백이십만 원이었었거든요.
음, 당시에.
두 채, 두 채 이렇게 늘려서 지금은 세 채까지 됐습니다. 내가 우리 집 가정경제 재무장관이니까.
네, 지난 시간에는 우리 고수님 냉장고를 제가 봤고 오늘은 같이 장보기를 떠나볼 건데요.
네. 아, 정말요?
근데 제가 뭐 특이한 걸 발견했습니다.
씹어요.
이게 뭐죠?
제가 자연드림 조합원으로 가입했는데 매달 한 번씩 생수를 보내주세요.
아, 이게 생수팩이었어요?
네, 여기에 생수팩인데 이렇게 잘 정리해서 반납을 하면 이십 원씩 적립을 해주시고, 네, 그걸로 또 장을 보기도 합니다.
아, 네. 오.
반납하러 이제 가보시죠.
근데 또 그냥 가지 않잖아요, 우리는?
네, 맞아요.
뭐를 켜고?
<laughs> 네, 만보기 어플을 켜고 오는 길에 장 보고.
켜고, 거, 장도 보고.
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가시죠. 어, 저기 가가지고 딱 하면 되니까.
오. 어, 여기 되네, 여기 되네, 여기 되네.
딱 어디가
네. 여기 또 됐어, 또 됐어.
어, 저기 가가지고 딱 하면 되니까.
오. 어, 여기 바로 떴어요. 떴어?
아, 진짜요? 저는 네, 받았습니다.
오.
이십 원.
이십 원.
뭐가, 뭐가 떴다는 거예요?
아, 이게 어, 만보기 앱 중에서도 어떤 미션 장소에 도착하면 이십 원을 더 주는 그런 앱이 있거든요.
최대 다섯 곳까지 적립해서 백 원.
음.
사람들이 무시하지만 그렇게 오백 원, 천 원 이렇게 모이면 저는 한 번 커피로 바꿔 먹었어요.
맞아. 이거 저 맞아, 맞아.
<laughs>
아, 여기도 있네. 여기도.
아, 네, 맞아요.
어, 여기 맞네.
여기에, 네, 여기 한 다섯 군데 있거든요. 안녕하세요.
아, 오셨군요.
아, 네, 저희 반납하러 왔습니다.
음.
오늘 팔십육 개. 얼마죠? <laughs> 아, 저
천칠백이십 원이요.
오.
그러면 오늘 제가 이걸 쓸 수도 있는 거죠, 바로.
네, 맞습니다.
어!
오.
우리 공짜로.
가자. 제가 자연드림 오면 꼭 사는 게 있거든요.
아, 네.
보세요. 제가 자연드림 오면 항상 두부랑 콩 제품은 사거든요.
어, 네. 오, 오.
어, 아이들 지엠오 있는 것보다는 네, 건강한 우리, 우리 국산콩으로 네, 가치 있는 곳에는 쓴다.
음. 유, 유기농으로, 국산콩으로. 네.
절약해서
아, 그렇죠. 또 아이들이 먹일 거는 또 좋은 걸 먹인다.
건강한 걸로. 네, 맞습니다.
아, 현명하십니다.
가시죠. <laughs>
현명한 장관님.
오늘 적립한 걸로 또 그냥 가기엔 또 뭐 하잖아요.
네.
저는 요 유채유 또 요거 팔천구백오십 원이면 적당한 것 같아요. 육백오십.
어, 네.
요거 하나랑 그리고 애들 방학이니까 도시락김 정도 예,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.
유채유 하나랑. 네. 김. 아. 어, 이걸 또 사고 또 김도 사시면 오늘 돈 많이 쓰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오늘 이걸 사진 않을 거예요. 온라인몰에서 주문하면 무료 배송 받을 수 있으니까 그때 네, 미리 가격 확인만 좀 하고 하는 거죠.
어. 그, 아. 오. 가시죠, 가, 장관님. <laughs>
<laughs> 어, 저 적립한 거랑 추가적인 거는 제가
네. 기본 이천백 원입니다.
네, 그래서 적립하고 한 거랑 잔액 결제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저 우리가
네, 오늘 그 생수팩 적립한 거 사용해서 천칠백이십 원 하고, 네, 삼백팔십 원으로 구매했습니다.
삼백팔십 원으로 이 우리콩을 살 수 있다는 거, 이게 바로 짠테크의 힘 아닙니까?
네, 맞습니다.
간식비를 절약할 수 있는 그런 간식 만들기 팁이 있다는데.
바나나 완숙이 되면 천 원, 이천 원에 살 수 있거든요. 냉동실에 얼려서 얼린 바나나를 넣고, 네, 우유나 뭐 음료를 조금 섞어서 어, 하면은 아이스크림처럼 새로운 간식으로 변신한다. 보시면 이렇게 되죠.
음, 와, 진짜 무슨 아이스크림 전문점에서 파는 완전 아이스크림이에요.
네, 맞아요. 그 진짜 뭐 젤라또 같은 느낌이 들죠.
네, 맞아요.
모아서 주면은 그냥 하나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그릇에 소분해서 주면 네, 자기 양 딱 채워서 먹고 만족해 할 수 있게 이렇게 여러 번 해 먹을 수 있죠.
소분해서. 오. 네, 저도 오늘 집에 가서 바나나 얼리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당장 시작을 해보세요. 음.
네.
아이 세 명을 키우면서 애들 교육비랑 양육비 같은 거는 어떻게 절약을 하고 계세요?
아, 일단 음, 교육비는 음, 한 아이당 한 개씩 어, 학원을 다닐 수 있다.
음.
그랬을 때 학원을 뭐 피아노를 배우고 싶다라고 얘기했다고, 그래 알았어.
음.
그러면 이번 달부터 등록하지 않고 왜 배우고 싶은지 어.
음. 어. 스스로 확실하게 너가 왜 그 학원 다니고 싶느냐에 대답을 하, 하게끔 만들고, 그런 다음에 한 아이당 하나의 학원만 보낸다.
네.
어.
네, 맞아요.
어떻게 아이들이랑 놀아주고 장난감도 직접 음.
사주는 거는 본인의 생일날 네, 갖고 싶은 거 이야기하면 네, 저희가 특별히 사주죠.
아, 생일날만 가질 수 있고, 음.
그래서 좀 더 자기들에게도 의미 있는 선물로 다가오고, 평소에는 뭐 종이나 색종이 그리고 그 도화지에 어, 그림을 그리고 아니, 자기가 원하는 상상하는 것들을 만들면서 네, 놀이를 하고.
사주고, 아, 어, 네, 어, 음,
뭐, 뭐 만드는 거야?
바퀴도 직접 목공풀로 다른 아주 진정한 명품차. 끝까지 달려라!
첫째 아이 어렸을 때 그 전화기 장난감 사줬는데 버스 타고 오다가 잠을, 잠을 자다가 떨어뜨렸거든요.
음, 음,
일어난 다음에 찾질 않더라고요.
아, 음,
어, 그래서 아이들이 장난감을 뭔가 사달라고 했을 때 바로 사주는 것보다는 상자로 이렇게 전화기 모양 만들어가지고 색칠하고 이런 것들은 되려 더 오랫동안 간직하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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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히려 더 애착이, 네.
자기가 원하는 상상하는 것들을 만들면서 네, 놀이를 하고, 굳이 네, 장난감을 뭐 매번 사달라고 할 때마다 사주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게 남편과 저의 지론이에요.
그다음에 지금의 가계경제 재무장관을 만들어준 일 등 공신이 있다면서요?
네, 여기 있습니다.
오, 가계부네요.
이천십이 년도부터 썼던 가계부.
예전에 썼던 가계부고 여기 최근인데 일단 보면 얇, 그 두께부터 달라요, 그렇죠? 음.
그냥 이건 진짜 초등학생들도 쓰는 용돈 기입장 수준이었어요. 어.
아, 그냥 하루 쓰는 것만.
그냥 쓰는 거 자체만으로 아, 나는 가계부 쓰는구나 라고 그냥 거기에 위안을 삼았던 것 같아요.
아, 네. 어, 그치만 지금 가계부는 지금 거의 뭐 백과사전이 하나 왔습니다. 어, 네.
전화번호부, 옛날 전화번호부 같다라고 말씀하시는데
네. 네. 그리고 일, 저는 이제 어떻게 썼냐면 어차피 일 인 가구가 하니까 이렇게 꼼꼼하게 하는 게 자체가 스트레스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하루 얼마 썼는지 총 합만 이렇게 커다랗게 적어 놓으면 아, 오늘 뭐 오늘은 만 이천 원이면 음, 오늘 오케이. 오늘 육만 원 썼네. 아, 내가 왜 이렇게 했지? 이렇게 저는 제, 제가 이름 붙이기를 달력 가계부라고 했어요.
좋네요.
<laughs>
간단하고 어, 저도 혼자 살면 <laughs> 당연히 이렇게 달력 가계부를 쓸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그날그날 네, 피드백하고 점검하고 내일 또 수정할 수 있게 하는 방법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 음.
네.
음. 일단은 어, 제가 저도 짠테크 보셨잖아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일단 <clears throat> 딱 부, 나눴네요. 식비, 그다음에 고정비로 따로 묶어놓고 여기다가 저, 얼마를 쓰고 뭐 이렇게 하는 거네요. 항목별로 한번 해본다.
그래서 저는 최대한 그 식비, 외식비, 생필품 이 세 가지 항목을 제외하고는 다 고정비로 잡자.
음.
그 고정비로 잡자라고 하는 건 그 항목별로 예산을 정해놓고 그 안에서 관리하는 거.
음. 아.
네, 그 항목에서 합계를 내면 결산이 바로 나오는 거예요.
음. 어.
일단 저희가 고정비를 다 떼고 남은 돈으로 변동비가 되잖아요. 식비 또한 고정비화 해버리는 거예요.
어.
모든 달은 한 달에 이십팔 일 사 주로 딱 떨어지는 달이 이월밖에 없, 없잖아요.
음. 음. 네네.
오 주로 나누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어, 식비로 삼십오만 원 잡는다라고 하면 금액에 맞춰서 일주일 단위로 예산이 어, 들어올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요.
음. 음.
자기 돈의 흐름을 한번 그렇게 그대로 파악하는 시기 정도까지는 꼭 수기가계부를 쓰시라고 어, 강조드리고 싶어요. 그냥 이렇게 종이에 펼쳐서 그냥 쓰기만 하면 되니까.
음.
그리고 여기에 형광펜 보이세요?
아. 음, 네네네.
만족스러운 것은 이제 이렇게 좀 핑크색으로, 그리고 불만족스러운 것은 이제 좀 파란색으로.
음. 네. 음.
그래서 그 감정을 또 이렇게 말풍선 표시를 해가지고 네, 이렇게 써, 써 놓아요.
음. 아. 네네네. 어.
그래서
이게 진짜 돈과 대화를 한다는 게 확실히 아, 내가 쓴 거에 대해서 그거에 또 내 나의 감정을 또 적어보면서 오늘 하루를 돌아볼 수 있는. 아, 사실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게 엄두가 안 나거든요. 정말 좀 쉽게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노하우 좀 알려주신다면?
가계부는 미리 쓰고 시작할 수 있어요.
가계부를 미리 써라, 돈 쓰기 전에.
네.
오.
어떻게 그런지 궁금하시죠?
네.
<laughs> 네, 이렇게 통장을 쪼개서 관리를 합니다.
아.
주거비, 그리고 공과금 하나로 이 경조사비, 아이들 육아와 양육비, 그리고 의료비, 매일 하루 살기 금액하는 그 통장.
응? 응. 아, 저도 여섯 개가 나오네요.
네.
오, 그 나눠놓은 걸마다 통장과 체크카드를 만들어 둬서 이제 나, 나 쓸 때는 아, 아.
그렇죠. 결제할 때 그걸 하면 가계부를 쓸 때 그 내역을 그 통장별로 맞아요.
그대로 쓰면, 쓰면 되는구나.
어, 결산을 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.
응, 응,
예를 들어서 의료비 오만 원을 책정해 놨어요.
응,
근데 아이들이 아무도 안 아팠어.
응.
그러면 오만 원이 그대로 그 통장에 남아있겠죠.
어? 남아있나요? 그럼 거기 놔둬요, 그냥?
아니죠.
아, 다시 빼야지.
예비비 통장으로 모으는 거죠.
아, 다시 이쪽으로 모으는구나. 아, 그럼 여기를 나중에 또 이거 가지고 뭐 가족 여행을 간다거나 외식을 한다거나 그렇게 쓸 수 있겠군요. 아. 거의 뭐 지금 물 샐 틈이 없이 지금
네, 가두리 양식하는 것 같은.
둘이 양식, 양식업이네. 그렇네요.
푼돈이 결코 푼돈이 아니고 목돈이 된다.
짠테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.
남과 비교하지 않는 마음인 것 같아요.
아.
어, 나만 이렇게 고생하는 거 아니야? 나만 이렇게 궁상맞게 하는 거 아니야?
음, 음,
라고 비교하는 마음 때문에 어, 자꾸 쪼그라드는데 그럴 필요 없다.
음, 음, 음.
그냥 또 내가 세운 그 구체적인 목표를 조금씩 달성해가는 그런 성취감.
작은 성취감. 음.
맞습니다.